분들이 나오니까 아, 유명하신 분들이 되게 어색하게 일부러 저렇게 하나 보다 하고 처음에 막 웃다가 객석이 한번 냉정해지기 시작하면은 저기 <laughs> 여기서부터 더 시간타임이 많이 흐르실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저번에 아이디어 내주신 것 중에서 분장실에 이 선생님하고 패러디해서 하고 싶으시다고 그랬다가 그거를 하시죠. 그러면은 저희도 너무 안전하게 재밌을 것 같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우리가 앞 프론트 할 때 조금 할 때 스톱하고 안 트고 후배들 나가라 그러고 분장실 얘기했으면 조금 빈정이 덜 상하겠다.
그렇지. 딱 시작할 때 이미 알았을 텐데.
네, 딱 대사 몇 마디만 던졌을 때도 이미 알았을 텐데.
국진이 그만하자 그랬을 때 계속 하자 그러셨잖아요.
아, 그렇지. 내가 그만하자. 나는 그 느낌은 알거든, 살면서.
차라리 형빈 역할을 제가 할 걸 그랬어요. 단 한 차례도 안 왔었어요, 제가 할 때. 나 그 얘기까지 들었어. 뭐야? 짝꿍도 생겼고요. 관절염도 생겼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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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그러면
죄송해요. 네, 미워하지 마세요.
아니, 난 너무 제가 부끄러워서
아니.
저희가 돌아가서 진지하게 한번 더 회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은 밖에 가서 좀 해요.
방송으로 나갔다.
근데 진짜 알아주실 게 제 의견은 많이 안 들어간 겁니다. 그럼요.
네가 그럴 리가 없어.
네가 그럴 리가 없지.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네.
네.
아우, 너무 충격이 커 지금.
아, 맨날 봐야 되는 힘들군요. 어떡해.
죽는 줄 알았어. 민망했어. 그게 맞아. 그렇게 하는 게 맞아. 그게 서로가 먹을 게 들어가.
사인이가 먹어야겠다. 그래서 스타일을 원하지는 않는 것 같아. 우리하고 안 맞아. 우리하고 안 맞아.
이거 두 개 이제 몸을 던져야 돼.
감독님, 저희 개봉 언제예요?
저희 개봉이요?
네.
조 팀장님, 저희 그 인디스토리 마케팅 팀장님.
바로 될 수도 있습니다. 도움을 많이 주시면 개봉 바로 하지 않을까요?
저희 저번에 한 영화도 이제 저희가 우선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영화제에 보냈어요. 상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개봉을 할 수 있었거든요.
보통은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은 뭐 외계인 나오고 막 저희가 얘기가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약간
그렇죠. 이게 피자로 얘기하면 주문형 피자가 나오죠.
그치요. 예. 근데 저희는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저희 하고 싶은 대로 아니면 배우분이랑 얘기해서 즉흥적으로.
하고 싶은 대로 찍는다는 게 되게 멋있다.
예.
지금 조금씩 좀 융화되고 아주 조금씩 융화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씩 이해가 돼요.
저희 여기 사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아까 인사드렸어요.
아.
어제 내가 얘기 들어보니까 저기 우리 저 직원이 사장님 도와주셔야 되는데 이거 하세요. 내가 그럼 전화번호 찾아가지고 전화했어요.
감사합니다.
아, 조명 감독님.
저희가 어차피 이쪽에서 나오는 빛이 충분하니까 이쪽에서만 때려가지고 키를 그냥 이쪽에서 잡고.
비용 청구는 어디로 해야 돼요? KBS로 해야 되는 거 이쪽으로 해야 되는 거?
저희가. 너무 때깔 튀지 않을까요, 갑자기?
그러니까.
갑자기 조명이 막 일어나서.
이럴 때 한번 하는 거죠. <laughs>
너무 많이 자르지 말고 적당히 잘라서.
처음으로 광명 찾았습니다. 처음으로 광명을 찾았습니다. <laughs> 예, 맨날 가로등 밑에만 찾아다니다가
이 기쁨을 이 기쁨을 하느님과
예, 감사합니다.
부족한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한다, 좋아한다.
지금가 막 아까 저분이 그러잖아요. 여자 배우가 뭐라 아니 우리 조명 있어요? 이러잖아요. 그 순간 되게 막 뭐랄까 어? 내가 이렇게까지 초심을 잃었나 싶은 생각 확 드는 거야. 맞고 틀린 건 아니야. 이거 내가 그렇다고 틀린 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하지만 왜 뭔가 좀 이렇게 이거 좀 아까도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아, 이 장면 그 달리 하나만 5분이면 되는데 그러면서 그 감독이 하는 얘기가 그래도 뭐 비슷할 거예요. <laughs>
네, 형이 가면서
당신도 정말 다칠 수 있어.
빵.
얼굴이 네, 얼굴 네. 얼굴이 더 낫지 않을까요?
비 안 온다 그랬는데 극장층에서
비 온다고 지금?
아이고. 비 안 와요? 어?
당연히 이렇게 하는데 비 안 오지 않아?
안 온다고는 했는데.
아유 비 많이. 아유.
아, 비 많이 오는구나. 진짜.
많이 와요. 어유 봐요.
아유.
보통 비 오면 어떻게 돼요?
저희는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나오면 무조건 해야 돼요.
갑시다. 해야죠. 뭐 우리가
뭔가요?
언제 돼서 찍었나? 안 되죠.
갑시다!
해요?
비는 안 끝인데.
아, 그래?
그러나 독립정신으로.
나가죠.
동선 테스트.
당신 이러다 정말 다칠 수 있어?
셋! 얼굴로 하기로 한가?
아니요, 배 어디든 좋아요. 배를 하세요. 그러면.
잠깐만 피하시죠.
자, 따라 들어와서 맞고.
비가 참.
선생님 저 우비 있는데 우비 쓰실래요?
아, 괜찮습니다, 저는.
좀 더우면?
예.
좀 더우면 이런 우비?
아니, 이러다 정말 다칠 수 있어.
<laughs> 이거 좋은데? <laughs> 우리한테 필요한 게 이건데 보니까.
안 돼.
우리 거 다 탑니다.
어.
그럼 요거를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될까?
어유 바로 또 제가 또 승질 내네 또. 비 오는 거 봐요. 바닥이 정말.
형님, 네. 촬영을 못할 것 같아요.
예, 예. 어디에 계시는데? 어디에 계시는데?
저희는 뭐 오픈돼 있으니까 형하고 제작진 스케줄이 괜찮으면은.
아, 맞아. 내가 아니라 제작진도 봐야 되는구나.
아니야, 뭐 나는 상관없어.
마무리 또 져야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게 초심으로 온 건 알죠?
네.
근데 비 왔다고 이게 초심 아니지.
그러면은
와, 아, 이건 박수가 아니에요, 이게. 난 아까부터 계속 마음속으로 먹고 있었어. 아, 이거 못 찍어. 이게 아니다, 조명도.
이렇게 앞으로 와야 되는데.
아, 나 저런 사람하고 같이 밴드를 해보는 게 내 소원이다. 그래서 만났는데 점점 독선이 좀 심해지면서 김태원 씨 한마디면 다 깨갱. 그러니까 연주인의 한 사람으로서 연주인을 봤을 때 좀 뭘 많이 쳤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를?
네. 뭐 한 번 치고 그냥 딱 치고 이거 싹 딱 치고 이거 싹 올리고.
그건 한국무용인데요?
네. 그리고선 안 친단 말이에요. 네.
이정진의 인터뷰 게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